자, 능률 더 상승. 자, 파트 4강에 파트 4의 3강 1번 자, 구문 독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관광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기회관광은 뭐냐면은 이제 사라져갈 어떤 그런 그 장소, 그죠? 위기의 장소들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빨리빨리 보러 와. 이게 기회관광입니다. 그죠? 곧 사라져갈 어떤 그 자연의 유산이라든지 이런 관광지들로 하여금 사람들이 빨리빨리 와서 보게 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이끄는 그 관광행위를 이제 위기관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일단 볼게요. 자, 최근에 보도입니다. 자, 어떤 보도냐면은 오스트레일리아의 대보초라고 하는데 이거를 대보초라고 하거든요. 대보초인데 대보초가 무슨 말이냐면은 산호초 같은 거예요. 산호초. 그죠? 산호초 같은 겁니다. 그죠? 산호초. 이것이 dying, 사라져가고 있다라고 라는 그런 이제 보도. 그죠? 이 보도와 함께 이런 뜻이죠. 그죠? 자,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대보초가 지금 사라져가고 있어요. 라는 이 최근의 보도와 함께 자, 많은 사람들의, 많은 수의 그 관광객들이 have been heading, 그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곳이라는 건 이제 대보초겠죠. 그죠? 아, 대보초. 잘 보이시나요? 아, 자, 뭐에 있어서 어떤 희망과 함께, 그죠? 희망, 어떤 희망이냐? 자, of seeing it, 그것을 보고자 하는 희망에서, 그죠? 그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뭐 하기 전에? 그것이 사라지기 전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아, 이것은 아주 대표적인 그런 고전적인 예입니다. 그죠? 마지막 기회관광. 그죠? 이제 사라져갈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빨리 보러 오세요. 이런 마지막 기회관광의 어떤 대표적인 그런 고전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또한 LCT라고도 알려져 있는 거죠. Last Chance Tourism을 이제 LCT 이렇게 부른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LCT는 그죠? 특별한 형태의 관광입니다. 그죠? 어떤 관광이냐? 자, that 앞에 단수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였습니다. 자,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요. 허용한대요. 사람들로 하여금 to부정사하도록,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그죠? 예, 목적으로 하여금 목적격 보어하도록 허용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 사람들로 하여금 경험하는 것을 허락하는데, 허용하는데 초점을 맞춘다는 얘기죠. 자, 무언가를. 근데 어떤 무언가냐면은 be likely to 하면은 뭐뭐 할 것 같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뭐뭐 할 것 같다. 자, 뭐뭐 할 것 같다. 곧 사라져갈 것 같은. 그래서 곧, 곧 곧 사라져 갈 것 같은 그런 장소라든지 그런 이제 뭐 이런 사이트가 되겠죠. 그죠? 그것을 경험하도록 허용하는데, 허락하는데 초점을 두는 특별한 형태의 관광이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어쩌라고? 문제가 뭐냐? 근데 불행하게도 the rush of tourist, 관광객들의 어떤 그런 수요예요. 막 이제 밀려오는 거죠. 이걸 보려고. 뭐에 희망해서요? 이때 hoping은 이제 ing 분사겠죠. 그죠? 뭘 희망합니까? 보기를 희망하는 거예요. 그죠? 뭘 봐요? 이런 위험에 처한 장소. 그죠? 호주의 그 대보초가 되겠죠. 이런 위험에 처한 장소를 보기를 희망하는 이 관광객들의 어떤 급증이라고 할게요. 이때 러쉬를. 이 급증이 주어 오직 역할만 한대요. 그죠? 자, put이라는 거는 이제 놓다라는 뜻입니다. Put A in B가 되겠죠. A를 B에 놓다. 그 장소를 더 큰 위험에 put, 빠뜨리는 역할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야, 대보초가 이제 없어져. 그러니까 빨리빨리 보러 와. 그래서 아싸, 이제 얼마 안 걸렸으니까 이제 보러 가야지 하고 막 밀려오는데 좋다 이 말이야. 근데 그것은 오히려 그 장소를 더 크나큰 위험에 빠뜨리는 역할만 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그 왜 그러냐? 그 이유가 이제 설명이 돼야겠죠. 왜 그러냐면은 이것은 왜냐하면, 이것이라는 거는 그 앞에 있는 그 위험에 처한 걸 뜻하고, 자, 왜냐하면 그런 그 압도적인 어떤 그런 수요, overcrowding 하면 굉장히 많이 밀려드는 거, 수요를 뜻합니다. 그리고 증가된 탄소 배출, 주어 1, 주어 2가 되겠죠. 배출. 자, 뭐와 관련되어 있는? 관광과 관련되어 있는 PP가 되겠습니다. PP고 이걸 꾸며주죠. 그래서 관광과 관련되어 있는, 이때 PP는 이거 related는 동사 아니에요. 관련되어 있는 그런 과잉 수요와 증가된 탄소 배출. 그죠? 요건 마이너스가 되겠죠. 안 좋은 거니까. 요것이 초래한다 이 말이에요. 자, cause 목적어 또 to부정사가 되겠죠. to부정사고 여기서 이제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장소를, 그 대보초를 deteriorate 하면은 더 위험에 빠뜨리다, 악화시키다 이런 말입니다. 그 further는 여기서 그냥 부사예요. 더욱더 위험에 빠뜨리도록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결국, 그죠? 그렇게 되겠죠. 이 which는 앞에 있는 요 이 문제를 나타냅니다. 이 앞에서 서술된 문제점 있죠. 요거를 이 which가 받아요. 그래서 그러한 사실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which. 그러한 사실은 in turn 결국 증가시킨대요. 뭘 증가시킵니까? 그것의 매력을 증가시키죠. 그렇죠? 매력을 증가시킵니다. 자, 누구에게?
다른 마지막 기회 관광자들에게. 그죠? 이게 볼 날이 많으면은 어차피 시간이 많으니까 나중에 봐도 되겠지 이렇게 되는데 이제 볼 날이 얼마 없어. 이게 곧 사라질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희소성이 높겠죠. 그래서 그것의 어떤 매력이 되겠죠. 그게. 그죠? 그래서 그 매력을 증가시킨다. 그죠? 다른 마지막 기회 관광자들에게 있어서 더 큰 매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급증해 하는 거죠. 그죠? 뭔가 제한되어 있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으면은 그 자체의 어떤 희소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의 매력을 증가시킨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게 문제가 된다. 자, 그러나 이런 관광객들은 일반적으로 fail to recognize. fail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실패하다만 알고 있는데 실패하다가 아니라 그냥 don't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인지하지 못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fail to 다시 to부정사를 인지하지 못한다 이렇게. 자, 뭘 인지하지 못하냐면요, 그 부정적인 결과들이죠. 뭐에? 그들 자신의 행동. 막 밀려 이 그들 자신의 행동이라면은 이 요게 되겠죠. 막 밀려드는 거. 그리고 그걸로 인해 초래되는 탄소 배출의 증가. 그죠? 관광 산업이 증가하면요, 탄소 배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버스라든지 막 이런 거 사람들 막 엄청나게 막 사 먹고 버리고 또 막 이동하고 이러면서 탄소 배출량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관광 기회 아, 관광 기회 관광 기회 관광이 곧 사라져갈 어떤 자연의 문화유산이나 자연의 유산을 보러 오는 기회 관광에 있어서 이 부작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